가음정교회 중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게 된 지도 벌써 한 달이 다 되어갑니다. 우리가 하루빨리 함께 모여서 서로 얼굴을 맞대고 함께 예배할 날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또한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한 사람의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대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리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룻기 1장 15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기 1장 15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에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 저는 믿음의 가족이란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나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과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날 주위를 둘러보면 가족이라고는 하는데 가족답지 못한 관계가 깨어진 그러한 가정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가 자식과 또는 부부끼리 또는 형제 자매끼리 그렇게 사이좋게 지내지 못하고 갈등이 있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나이대 청소년 시기에는 이러한 가족 간의 갈등이 더욱더 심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전사님도 지금은 부모님과 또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과 잘 지내지만 여러분 나이 때는 좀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동생과 참 자주 많이 싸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형이나 누나 아니면 오빠, 언니 또는 동생이 있나요? 그리고 잘 지내고 있나요? 아마 자주 싸우는 것이 우리 대부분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가족과 잘 지내는 것이 그렇게 말처럼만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관계는 가족이 아니었다가 가족이 되는 관계도 있습니다. 부부가 그렇지요. 몇십 년 동안 서로 각자의 가정에서 따로 살아가다가 성인이 되어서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자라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부부 생활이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많은 부부들이 서로 사랑해서 결혼했기 때문에 그것을 어느 정도 감당하고 또 사이좋게 살아가는 모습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원하지 않았는데 가족이 된 경우가 있지요. 어떤 경우죠? 부부와 남편의 가족들과 아내의 가족들이 그러합니다. 특별히 장인어른 또는 장모님과 사이가 좋지 못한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에는 고부 갈등이라는 이름이 있죠. 누구와 누구 사이의 갈등이지요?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갈등을 고부 갈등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를 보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자주 다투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아침 막장 드라마에 이런 장면이 있었죠. 김치 싸대기. 이것도 시어머니와 며느리 간의 다툼의 장면입니다. 우리나라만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영어로도 보니까 mother-in-law problem 이라 해가지고 mother-in-law 하면 장모님 또는 시어머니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어머니와의 문제라는 단어가 있을 만큼 그렇게 원치 않았는데 가족이 된 그런 관계에서의 갈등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까지 있지요. 가족이 원수다. 참 이상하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가슴 아픈 말이지만 정말로 가족이 원수처럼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원치 않아서 가족이 되었는데 그 관계가 다툼이 있고 갈등이 있고 깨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사랑의 관계가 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15절부터 읽었지만 1절부터 보면 한 가족이 등장합니다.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 살았던 한 가족이었는데 엘리멜렉이라는 남편과 나오미라 하는 여인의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말론과 기룐이라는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베들레헴 동네에 큰 흉년이 들어서 나오미와 엘리멜렉, 이 가족은, 이 네 명의 가족은 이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을 떠나서 저 모압이라고 하는 이방 땅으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흉년을 피해서 이방 땅 모압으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말론과 기룐 두 아들은 며느리를, 아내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들의 이름은 오르바와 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족이 이제 6명의 가족이죠. 이 가족이 모압 땅에서 10년을 산 후에 그들이 어떠한 모습이었냐? 가족의 가장 아버지였던 엘리멜렉은 죽고 또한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두 아들 말론과 기론도 죽어 버렸습니다. 그러면 누가 남았죠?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이 남았습니다. 남자들은 다 죽고 여자들 3명만 남편이 없는 과부가 되었습니다. 더구나 이 두 아들과 또 두 며느리 사이에서는 자식도 없었습니다. 3명의 여인만이 달랑 남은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날에도 여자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은데 이 예수님도 오시기 더 전에, 2000년도 더 전에 일어났던 이 가족의 일은 정말로 힘든 비극이었을 것입니다. 아마 당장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도 막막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자신의 고향 땅이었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기 전에 두 며느리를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얘들아, 내 남편도 죽었고 너희 남편도 다 죽지 않았느냐? 나는 나의 고향 땅인 베들레헴으로 가겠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의 고향인 이 모압 땅에 있어라.
이제 우리의 관계를 여기서 끝내고 각자의 길로 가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의 반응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오르바는 처음에는 어머니를 떠날 수 없다라고 하였지만 나오미가 계속하여서 말하자 그 말을 듣고 모압 땅에 남기로 합니다. 그런데 룻은 우리가 오늘 읽은 성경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무슨 말인가요? 룻이 나오미가 믿었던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합니다. 룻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이었던 나오미가 모압 땅, 이방 땅으로 가서 그 모압 땅에서 만난 며느리가 오르바와 룻입니다. 그런데 15절에서 말한 것처럼 오르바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모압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과 또 그 모압 사람들, 이방인들에게로 돌아갔지만 룻은 이 나오미와 함께 지내는 10년 동안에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룻이 다른 어느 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모압 땅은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 땅이었고 그곳에서 룻이 하나님을 알게 된 단 한 가지의 가능성은 바로 나오미야 그 가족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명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룻기를 쭉 읽어보면 나오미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었는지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은 나오미가 아마 며느리인 룻에게도 정말로 잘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룻은 나오미와 그 가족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6절의 고백은 이러한 것입니다. 시어머니, 어머니 나오미, 제가 비록 당신과 피로 이어진 가족은 아니지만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으니 우리가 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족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가족인 어머니 나오미 당신을 따라가겠습니다. 내 나고 자란 이 모압 땅이지만 우상을 숭배하는 다른 신을 섬기는 이 모압 땅이 아니라 같은 하나님을 믿는 어머니 나오미 당신이 가는 곳으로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마 나오미 입장에서도 혼자 돌아가는 것이, 혼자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더 좋았을 것입니다. 자기 하나도 간수하기 힘든데 며느리까지 데려가면 더 어렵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룻이 비록 이방 모압 땅에서 난 여인이지만 같은 하나님을 믿는 것을 보고 그녀를 데려가기로 결정합니다. 특별히 17절에 룻의 고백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무슨 말인가요? 내가 죽어도 내 목숨까지 걸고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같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모압 땅은 예배할 수 없는 곳이지만 베들레헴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있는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곳으로 돌아가기로 나오미는 결정합니다. 룻은 결정합니다. 누가복음 8장 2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는 한 가족이고 심지어 예수님까지 우리의 한 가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음정교회 중등부 여러분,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비록 우리가 피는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다 할지라도 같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한 가족입니다. 때로는 우리 육신의 가족보다 더욱더 의지할 수 있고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한 가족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만난 지 그렇게 오랜 기간이 되진 않았지만 여러분과 정말로 친밀한 가족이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큰형처럼, 때로는 여러분의 오빠처럼 그렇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그 가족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고, 그래서 여러분을 다시 만날 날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특별히 다음 주 3월 22일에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계획하고 또 그것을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하나님을 믿는 가족으로서 이 룻이 내가 어머니 나오미와 죽는 일이 있어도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지만 함께 모이기를 간절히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다음 주에 나눌 이야기지만 이 룻이 어머니가 믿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을 때에, 어머니를 따라갔을 때에 그곳에서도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또 같은 하나님을 믿는 한 가족으로 모일 때에 우리 안에 놀라운 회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주가 그 회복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가 믿음 안에서 더욱더 친밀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한 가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3월 22일에 꼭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 사태가 좀 잠잠해져서 우리가 꼭 모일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믿음의 가족으로서 서로를 사랑하고 돌아보는 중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오는 것이 즐겁고 행복하게 하소서. 룻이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예배하는 곳으로 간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함께 모이고 믿음의 가족들을 만나고 함께 예배하는 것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한 주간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방인이었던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같은 하나님을 고백하며 믿음의 가족과 함께 하기를 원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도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음을 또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 가족된 서로를 더욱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또한 믿음의 가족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적으로 3월 22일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기를 위하여 기도하며 또 여러 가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사태가 하루속히 잠잠하여져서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일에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모일 때에 우리 안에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돌아보는 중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도 교회에 오는 것이, 믿음의 가족들을 만나는 것이, 함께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과 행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가음정교회 중등부 여러분, 우리 다시 만날 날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되기를 바랍니다.